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라내츄럴 SAC 칼슘 뉴스. 오늘은 일반 칼슘과 SAC 칼슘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칼슘은 인체 내에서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무기질로서 뼈를 좋게 하는 역할 외에도 우리 몸에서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서울병원 임상영양팀은 칼슘과 관련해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칼슘 중 99%는 뼈와 치아를 형성하고 나머지 1%는 혈액과 체액, 근육 등에 존재합니다. 특히 혈액에 존재하는 칼슘은 혈액 응고와 심장박동, 혈관의 수축과 이완, 신경 자극 전달 등 생명 현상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혈액 중에 칼슘이 부족하면 뼈에 칼슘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건강한 뼈를 위해서는 칼슘의 섭취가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 칼슘이 부족하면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뼈에 있는 칼슘이 빠져나가 골질량이 감소된 상태입니다. 모든 연령층에서도 발생할 수 있지만 특히 노인과 폐경 후 여성에게서 많이 발생하며 남성보다 여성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캐나다 뼈 건강연구소 소장 이규헌 박사는 저서 SAC 칼슘의 혁명에서 칼슘 이온은 세포와 세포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의 주요 신호로 작용하고 세포 신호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칼슘은 세포와 세포, 유전자와 유전자의 정보 전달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박사는 칼슘은 인체 내에서 모든 원소들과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있는데 이 원소들의 상호작용에 의해 세포 내 DNA 복제부터 세포 분열 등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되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어느 한 가지라도 결핍이 되면 문제를 야기한다며 칼슘 시그널이 부적절하게 작동될 때 세포 대사가 비정상적으로 되며 질병의 발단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일반 칼슘과 SAC 칼슘의 비교입니다. 이같이 중요한 칼슘은 체내 흡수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흡수율을 높이는 데 집중해 왔습니다. 흡수는 건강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칼슘의 흡수율은 다른 영양소에 비해 낮은 편입니다. 또한 체내의 필요량, 신체의 생리 상태, 섭취 식품의 종류, 섭취량과 소장 내 존재하는 여러 물질의 영향을 받습니다. 칼슘의 흡수율이 저하되면 같은 양의 칼슘을 섭취하더라도 소장에서 흡수돼 체내에 들어오는 칼슘량이 저하되기 때문에 체내에서 효과적으로 칼슘을 이용할 수 없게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중의 칼슘 보충제는 흡수율이 낮은 편이라 많은 양을 섭취하도록 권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SAC 칼슘은 기존의 칼슘 보충제와는 다르게 200배나 수용성이 높고 일반 칼슘의 흡수율이 10%에서 30%인 것에 비해 95% 이상의 흡수율을 보입니다. 칼슘이 흡수되는 과정도 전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칼슘은 십이지장, 소장에서 흡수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칼슘은 단백질과 결합된 형태로 체내에 흡수됩니다. 이 과정에서 비타민 D의 도움을 받아 혈관으로 흡수됩니다.
하지만 SAC 칼슘은 수동 수송 시스템을 이용해 화학적 에너지나 비타민 D가 필요하지 않고 엔트로피 확산력에 의해 이온 칼슘으로 바로 흡수됩니다. 게다가 식도를 지나 바로 위 점막을 통해 흡수돼 유실량이 거의 없습니다. 일반 칼슘은 혈관으로 유입이 되더라도 또 다른 문제를 안게 됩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칼슘 보충제는 생리학적으로 활성화된 칼슘 이온이 아닙니다. 또한 비타민 D에 의해 흡수되기 때문에 혈중에서 단백질 형태로 존재하고 이것이 생리학적으로 필요로 하는 칼슘 이온으로 되기 위해서는 단백질과 떨어져야 합니다. 이온화가 되지 못한 칼슘은 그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운동 부족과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현대인들의 생활 습관 때문에 혈관에 유입된 칼슘은 이온화되지 못해서 오히려 큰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 심장 전문의 토마스 레비 박사는 그의 저서 Death by Calcium에서 칼슘 섭취가 오히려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다, 칼슘 섭취를 권하지 않는다라는 표현까지도 사용합니다. 이규헌 박사가 개발한 SAC 칼슘은 이온화된 칼슘의 형태로 체내에 흡수되기에 곧바로 호르몬 조절에 바로 이용돼 세포 내 칼슘 항상성 유지에 기여하고 몸에서 필요한 세포 신호 전달의 메신저로서 칼슘의 역할을 합니다. 호르몬 작용으로 조골세포가 활성화됨에 따라 몸에 그동안 과잉 섭취돼 세포나 각 기관에 석회화되어 있던 칼슘들도 제거돼 뼈로 보내져서 골밀도를 올리는 데 사용이 됩니다. 칼슘 항상성이 이루어짐에 따라 150가지에 달하는 각종 칼슘 질병들로부터 벗어나는 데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다음은 SAC 칼슘의 빠른 흡수 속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혈액은 심장에서 시작해 온몸을 도는데 약 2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때 수동적 확산에 의해 점막을 통해 흡수된 SAC 이온 칼슘은 혈장의 칼슘 이온 수치를 올리는데 이 정도의 시간만 걸립니다. 칼슘 이온의 수치는 5mg의 SAC 칼슘 복용으로 1.25 곱하기 10의 19승계의 생리적 칼슘 이온이 증가하며 이것은 약 서너 시간 정도 지속되는데 민감한 사람들의 경우 이 효과를 30초에서 60초 만에 느끼기도 합니다. SAC 칼슘의 복용 권장량은 60kg 체중 기준에서 하루 5mg에서 10mg입니다. SAC 칼슘이 액상화된 형태인 이유는 캡슐이나 정제화된 칼슘제를 복용할 때보다 물 섭취량을 증가시켜 혈중 칼슘 레벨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시중에서 공급되는 일반적인 탄산 칼슘 보충제의 복용량과 비교했을 때 SAC 칼슘은 아주 소량의 양을 물과 함께 섭취하도록 권장합니다. 비타민 D와 함께 흡수되는 칼슘은 모두 단백질 형태의 칼슘입니다. 따라서 생리학적 이온 칼슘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운동 같은 메커니즘을 통해 칼슘과 결합되어 있는 알부민 형태의 단백질을 분리시켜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거나 폐경 이후에는 뼈에서 혈액 속으로 필요양보다 이온 칼슘이 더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 과잉 이온 칼슘은 석회화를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SAC 칼슘은 외부에서 공급되는 칼슘 이온으로서 체내 대사를 정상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외부에서 공급된 칼슘 이온 중 세포 등에 공급하고 남은 혈중 과잉 칼슘 이온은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다음은 SAC 칼슘 복용량 5mg은 과학적입니다. 일반 칼슘은 500mg에서 1000mg을 복용하지만 SAC 칼슘은 5mg에서 15mg의 소량으로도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 칼슘은 너무 많이 섭취하면 칼슘의 이용 효율을 저하시키고 철분과 아연 같은 다른 미량 무기질의 흡수를 저해할 수 있으므로 하루에 2000mg을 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칼슘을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SAC 칼슘은 아주 적은 양의 섭취로도 신체에 필요로 하는 칼슘을 충분히 제공할 수 있습니다. SAC 칼슘의 1회 복용량 5mg은 과학적입니다. 보통 성인 70kg 기준 70%가 수분이라면 인체 수분이 약 50리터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1회 권장량 5mg의 섭취는 리터당 0.1mg을 섭취하는 셈입니다. 세포 내액의 리터당 칼슘은 0.004mg 존재하는데 세포 내액보다 약 25배나 더 섭취하는 것이죠. 25배의 섭취를 권장하는 이유는 나트륨 이온 보정을 위한 것입니다. SAC 칼슘은 수동 수성 흡수 경로를 거치기 때문에 세포 외 내액의 칼슘량을 고려해서 정해진 것입니다. 다음은 SAC 칼슘은 무독성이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일반 칼슘은 신장 결석, 석회화, 독성 등의 부작용이 있지만 SAC 칼슘은 무독성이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골다공증 의약품들은 대부분 화학 성분이 첨가되어 있지만 SAC 칼슘은 원료가 자연 원료로서 독성이 전혀 없고 반응 후에 생성되는 부산물은 몸에 전혀 해가 되지 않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다음은 이규헌 박사님과 SAC 칼슘의 임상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나다 칼슘과 뼈 건강연구소 소장 이규헌 박사는 생물학과 농업 분야에서 연구 중 이온 칼슘이 사람의 건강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에 착안해 SAC 칼슘, 시그마 antibonding 칼슘을 개발했습니다. 이 박사는 10여 년간 선교사들에게 칼슘을 제공해 중국, 인도, 방글라데시, 필리핀 등 수많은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킨 바 있습니다. 그동안 SAC 칼슘을 복용하고 건강을 회복한 선교사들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와 함께 자신의 건강 회복 사례를 밴드나 카카오톡 등의 SNS에 남겼습니다. 이 박사가 개발한 SAC 칼슘 마라셀은 홀트 아동복지회 마리홀트 이사장이 1년 8개월간의 마라셀 섭취로 다발성 골수암을 완치하고 KBS 아침마당에서 인터뷰를 가진 후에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특히 동물 실험과 수많은 임상 자료를 통해 골다공증 치료를 위한 가장 혁신적인 방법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임상 자료는 이 박사의 저서인 영문판 SAC4 칼슘 signaling과 한글판 SAC 칼슘의 혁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SAC 칼슘은 시그마 결합에 이온화된 칼슘 제조 공법으로 체내 흡수력을 강화해 소량으로 각 성분의 효과를 향상시키는 데 성공한 기술이고 세계 최초 최첨단 바이오 기술인 혁신적인 항산화 셀레늄 칼슘입니다.
청정지역 캐나다 현지에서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제조되고 있고 캐나다 보건부 산하 자연건강제품위원회 NHPD에서 인증하는 MPN 라이센스를 획득했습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엑소바의 물질 테스트를 통과한 안전성이 검증된 제품입니다. 2013년 캐나다 보건부의 건강보조제로 인가를 받아 판매를 시작했고 현재 캐나다, 미국, 한국, 인도네시아 등 각국의 지사와 온라인 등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인터넷 쿠팡과 지마켓, 네이버 등과 50여 개 대리점에서 선풍을 일으키고 있고 한국의 기능학 이사 닥터지노가 강력 추천하는 슈퍼칼슘입니다. 이규헌 박사의 유튜브 강의는 현재 33만 조회수를 넘기는 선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마라내츄럴 SAC 칼슘 뉴스, 오늘은 칼슘의 역할과 일반 칼슘과 SAC 칼슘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